자, 시작합시다. 이번 시간은 어, 오목볼록과 그래프 연습 문제 풀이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백사십, 백구십팔, 페이지는 백구십팔이고 번호는 백팔십사 번 이렇게 있어요. 그죠? 에프엑스가 이엑스, 엑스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이에서 위로 볼록한 구간은 이렇게 위로 볼록. 그죠? 그러면은 어, 위로 볼록, 우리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은 두 번 미분한 거 갖다 파악을 한다 했어. 그죠? 그래서 한 번 미분하면 곱미분이니까 앞에 거 미분하면 엑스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이하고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이엑스 플러스 사. 그죠? 요거를 이엑스로 좀 묶어주시면, 이엑스제곱으로 묶어주시면 더하면 되겠죠? 엑스제곱 플러스 육엑스 플러스 육 요렇게 되겠죠. 그죠? 그리고 한 번 더 미분해 볼까요? 한 번 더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면 이엑스 뒤에 거 그대로 있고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미분하면 이엑스 플러스 육. 그러면 요거 이엑스로 묶어볼까요? 이엑스로 묶으면 엑스제곱 플러스 팔엑스 플러스 십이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우리가 오목볼록은 어쨌든 얘의 부호 가지고 파악하면 되겠더라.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은. 그럼 얘는 항상 양수죠?
네.
지수는 항상 양수니까 얘의 부호 갖다 판단해. 이차 함수네. 영 되는 거 찾으면은 인수분해 돼요. 이, 사, 팔 플러스. 그지? 됐어요? x는 마이너스 이 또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죠. 와, 이, 사, 팔. 와, 와, 와.
선생님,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어, 좀 어, 그런 것 같아요. 육, 이, 십이. 그래서 x 플러스 이니까 x는 마이너스 육 또는 마이너스 이겠죠. 그죠?
네.
그럼 이게 이차 함수니까 아래로 볼록이잖아.
네.
아래로 볼록이면은 아래로 볼록 그려놓고 영 되는 게 마이너스 육과
이, 오,
마이너스 육과 마이너스 이 되겠죠. 그죠? 그럼 이쪽은 플러스니까 아래로 볼록. 여기 사이에는 마이너스니까 위로 볼록. 여긴 다시 플러스니까 다시 아래로 볼록. 그럼 위로 볼록인 구간은 요 사이가 되겠더라. 그래서 거기 보시면 요 사이 뭐 있어? 삼 번에 있죠. 마이너스 육부터 이까지 요렇게 되겠더라 라는 거. 오케이?
이렇게 확인. 되셨죠?
네.
백팔십오
오 번이요.
번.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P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고 했어. 그지?
네.
P에 대해서 대칭. 그랬을 때 P좌표를 구하시오.
네.
사실은 삼 차죠. 그죠?
네.
삼 차 요렇게 생겼단 말이야. 그지?
네.
점에 대한 대칭 되려면 변곡점에 대해서 대칭되더라라는 거예요, 사실은.
네.
그죠?
네.
그래서 변곡점을 구하시오. P의 좌표를 구하시오.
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변곡점 한번 구해보시면 한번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육 엑스, 그죠?
네.
그래서 한 번 더 미분하면 육 엑스 마이너스 육이죠, 그죠? 영 되는 거 찾으면 x는 일, 요렇게. 그러면은 P 좌표는 일, 원래 식에 넣어야겠죠?
네.
일 넣으면 영 끝. 요렇게. 백팔십육 번, 그죠?
네.
어, 어렵지 않으니까 조금 빠르게. Y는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그죠?
네.
변곡점에서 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래. 그죠?
네.
자, 사실은 어, 선생님 삼 차 여기 잠깐만 여기서 볼게요. 여기에서 접선의 방정식 만약 이렇게 있으면 요구에서 한 점 딱 만나는 요런 접선이 있습니다.
네.
선생님 뭐가 접해요? 잘 보면 여기서 딱 접하면서 가요. 요런 것들 얘기하는 거야. 그럼 일단 변곡점이니까 변곡점 구해야겠지, 그지?
네.
변곡점 구하면 y 미분하면 이 엑스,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튀어나오겠죠? 없어지죠, 그죠? 그 다음에 한 번 더 미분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죠. 영 되는 거 찾아야겠지, 그지? 그럼 넘어가면 이의 x는 이의 마이너스 x, 밑이 같으니까 지수 같아야겠죠? x는 마이너스 x, 이 엑스는 영, x는 영이겠죠, 그죠? 그럼 영, y 값은 영 집어넣으면 이의 영 제곱은 일, 이의 영 제곱은 일, 그래서 일. 영, 일에서의 접선의 방식 구하라. 그럼 기울기 구해야겠죠?
네.
기울기는 뭐야? 미분한 거에 넣으면 되겠지?
네.
미분 아까 여기다 해놨네. 영 집어넣으면 일 더하기 영 집어넣으면 일 기울기 이. x가 영이라는 거는 y절편이니까 그냥 y는 이 엑스 플러스 일 요렇게 되겠더라.
네.
되셨어요?
네.
요렇게 백팔십육 번이었고요. 백팔십칠 번.
자, 사차 함수의 도함수가 나왔대. 그죠?
네.
어, 도함수 y는 f prime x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이 나왔더라. B, A. 됐어요?
네.
이랬을 때 에프엑스의 변곡점이 되는 지점을 찾으시오. 이렇게 했는데 y축이 여기, 여기 이렇게 있죠?
네.
변곡점이 되는. 그죠?
네.
자, 변곡점은 우리가 뭐야? 두 번 미분해서, 두 번 미분해서 영 되는 지점이죠?
네.
그럼 요거 한 번 미분한 거니까 요 미분한 거에 한 번 더 미분했다는 얘기는 얘의 기울기를 보자 이거지. 기울기로 보면 여기가 뭐가 돼? 마이너스죠?
네.
마이너스에서 여기 영 딱 되고 플러스로 바뀌죠?
네.
그럼 요 지점이 변곡점이 되는 거야. 두 번 미분해서 영 됐잖아. 부호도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었잖아. 그럼 플러스로 계속 가다가 기울기가, 접선의 기울기가 플러스로 가다가 어디에서? B에서 또 영 됐죠?
네.
마이너스로 바뀌었지, 그지? 그러니까 요 지점이 돼서 x는 영 또는 b가 되겠더라. 요렇게 그냥 파악할 수가 있더라. 뭐 식 안 구하고도.
네.
오케이? 이렇게 되겠죠?
네.
만약에 나는 뭐 식으로 가고 싶다. 그럼 식으로 갈 수도 있어요. 뭐 F'이잖아, 지금. 그죠?
네.
최고차항 계수 모르잖아. 근데 영 되는 게 A랑 B인데 A랑 X 마이너스 A랑 B는 완전 제곱이잖아. 그지?
네.
그죠? 요걸 두 번 미분해서 영 되는 거 찾아도 되긴 됩니다. 이렇게 식으로 우리가 구할 수가 있으니까 곱미분해서 할 수가 있었죠. 자, 그 다음에 백팔십팔
선생님이요.
번이요. 자, 이 A라는 점, 이거와 곡선 y는 x제곱 플러스 b분의 이, b는 양수 이렇게 나왔어. 그쵸? 왜? 음수면은 영 되는 거 나올 수도 있으니까. 변곡점이래. 이거가 얘의 변곡점이다 이렇게 나왔어. 그죠? 변곡점일 때 a분의 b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왔어. 그죠? 자, 이게 변곡점이라는 거는 일단은 요걸 에프엑스라고 한번 써볼게. y를 에프엑스라고 쓰면은 x에 이 넣으면 y값은 a가 돼야죠.
됐어요? 그리고 변곡점이니까 몇 번 미분해서? 두 번 미분해서 x값이 이를 넣으면 영 돼야겠죠? 이렇게. 그래서 x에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a는 이를 집어넣으면 사 플러스 b분의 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 미분할 거야. 한 번 미분하면 분수 미분이죠. 밑에 거 제곱 분의 위에 거 미분하면 영이니까 마이너스 위에 거 그대로 밑에 거 미분 이엑스 이렇게 되겠죠.
네.
X제곱 플러스 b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사 엑스 이렇게. 두 번 미분하니까 한 번 더 미분하면 밑에 거 제곱이니까 네 제곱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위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 밑에 거 그대로 마이너스 위에 거 그대로 이렇게 되겠죠? 밑에 거 미분하면 이 떨어지고 x제곱 플러스 b에 일 제곱 되고 안에 거 미분하면 이 엑스 또 나오고. 됐어요? 자, 정리해도 되는데 어차피 미분한 거에 몇 집어넣겠다고? 이 집어넣으면 영이더라. 이 집어넣으면 분모는 사실 계산 안 해도 돼요. 왜? 영 된다는 얘기는 위에 게 영 된다는 얘기거든. 그럼 분모 그래도 써주면 사 더하기 b의 네 제곱 분의, 그죠? 이 한번 넣어볼까요? 마이너스 사 있고 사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그죠? 뭐가 이렇게 많냐? 이, 이죠, 그죠? 이, 팔, 이, 십육, 삼십이, 육십사, 사 플러스 b 되었어요? 그럼 영 된다는 얘기는 뭐라고? 위에 게 영이라고. 얘 곱해보면 없어지니까. 그죠? 그럼 위에 게 영이면 얘 뭐로 묶여 지금? 사 플러스 b로 묶이죠? 그럼 여기 밑에 살짝만 빌려서 사 플러스 b로 묶으면 얘는 두 개 있죠? 그죠?
네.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사 비. 얘 묶었으니까 플러스 육십사가 영이겠더라. b는 마이너스 사거나 또는, 그죠? 얘 영 되면은 마이너스 사 비 플러스 사십팔이죠? b는 십이, b는 양수. B를 여기다가 쭉 넣으면 A는
팔분의 일.
십육분의 이, 팔분의 일. 그러면은 A분의 B는요. A가 팔분의 일이었고 B는 십이었으니까 구십육. 이렇게 위아래 팔 곱하면 되겠죠?
되셨어요? 자, 다음 스텝 이 백팔십구 번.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삼분의 일. 두 변곡점이 두 개 있대. 두 변곡점 사이에 거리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네. 그죠? 자, 그럼 변곡점 일단 구하려면 몇, 미분해야겠죠? 또 분수 미분이니까 밑에 거 제곱. 맞아요? 위에 거 미분하면 영이죠? 마이너스 밑에 거 미분. 오케이? 그럼 또 미분하면 밑에 거 제곱, 네 제곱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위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죠? 밑에 거 그대로. 마이너스 위에 거 그대로. 밑에 거 미분. 이 떨어지고 x제곱 플러스 삼에다가 이엑스가 또 붙어야죠. 변곡점이라서 얘 영 되는 거 찾을 거죠? 밑에는 필요 없죠? 그죠? 요 전개해야겠네. 어, 그러면 요거, 요거 두 개 보니까 뭐가 이도 공통이고, 그러니까 마이너스로 묶어버릴게. x제곱 플러스 삼도 공통이고, 그러면은 여기서는 제곱이니까 x제곱 플러스 삼이 오겠죠? 그죠? 여기서는 너로 묶었어. 마이너스 되겠지, 그지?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뒤에 얘랑 곱해서. 됐어요? 영 되는 거 찾을 건데 요건 영 되겠어, 안 되겠어? 제곱에다 삼까지 더했으니까 안 되겠죠? 그럼 여기 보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이 영 되니까 x제곱이 일 돼야겠죠? x는 풀마 일 되겠더라. 그러면 일, 일 넣어야겠죠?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일, 사분의 일. y값이 똑같죠? 그럼 x끼리 빼면 그 길이야. 거리는 이. 이렇게 되셨어요? 어, 이렇게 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백구십. 자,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도함수 그래프가 또 나왔대. 그죠? 도함수 그래프가 오른쪽과 같다. 그죠? 어, 오른쪽이 그래프가 이렇게 따라다다단 딴 따다다다단 딴 따다다다 이렇게.
생기다가 말았죠? 이렇게. 그죠?
네.
A는 여기라고 나왔고, 여기 영 콤마 영 지나죠? 여기가 B라고 나왔고, 여기가 C라고 나왔고, 여기 꼭대기가 D, 여기가 E, 꼭대기가 F, G는 여기가 G, H는 여기 뒤에. 그죠? 근데 얘 뭐에, 뭐야? 미분 그래프야. 우리 항상 그래프 그릴 때 미분해서 뭐 되는 거 찾자? 영 되는 거 찾자. 이게 다 영 되는 지점이죠?
네.
그러면 여기서 영인데 지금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었죠?
네.
그러면 얘는 플러스니까 올라갔다가 영 됐다 내려오는 여기가 x값이 영 되겠죠?
네.
그럼 마이너스 계속 하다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었죠? 그죠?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돼야 돼? 쭉 갔다가 올라가는 여기가 C가 되겠죠? 계속 올라갔다가 여기서 영 됐지, 그지? 그럼 올라가다가 멈춰서 다시 플러스죠? 다시 증가해야지. 여기가 이가 되겠죠. 계속 플러스에다가 G에서 내려와야지, 그지? 여기가 G가 되겠더라. 됐어요? 자, 그리고 하나만 더 체크합시다. y는 이 프라임. 얘를 미분한 거죠?
네.
그럼 얘 접선 기울기 봐봐. 비, 기울기 마이너스였다가 어디에서? B에서 딱 영 되죠?
네.
여기 미분해서 영 되는 지점이 뭐야?
아,
변곡점. 그럼 B는 변곡점. 여기 지금 위로 볼록에서 아래로 볼록 바뀌는 거 보이죠?
네.
B가 변곡점.
어, 네.
또 쭉 플러스로 됐다가 어디에서? D에서 변곡점이죠, 그죠?
네.
D 여기 아래로 볼록에서 위로 볼록으로 살짝 바뀌는 여기가 D. 됐어요? E에서 또 변곡점이죠? E에서 변곡점. 위로 볼록에서 아래로 볼록으로 바뀌는. 어, 또 어디서? 영 되는 지점이 F죠? 그럼 요거 아래로 볼록에서 위로 볼록으로 바뀌는 여기가 변곡점. 변곡점들은 점을 찍었어요. 이렇게.
네.
이제 없으니까 쭉. 자, 기역. 기역. 극값은 몇 개다?
네.
극값은 네 개다. 니은. X는 C에서
극소값을 갖는
C일 때 에프엑스는 극소를 갖는다. 극소값을 갖는다. 디귿. Y는 에프엑스 그래프가
공급점이 네
변곡점이 네 개다.
그러면은 극값부터 찾으면 극값은 여기 하나, 극대, 극소 몇 개? 세 개. 그죠? C에서 극소 맞아요?
네.
변곡점 점 찍어놨죠? 하나, 둘, 셋, 넷, 끝. 오케이? 근데 사실 너네가 이걸 체크 안 했어도요, 잘 보시면 아, 위로 볼록에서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에서 위로 볼록, 위로 볼록에서 다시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에서 위로 볼록 바뀌는 시점만 잘 찾으면 돼. 어차피 스무스한 곡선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할 수가 있었더라. 백구십일 번 곡선 y는 ln 이에이엑스 분의 일 전체 제곱, 변곡점이
Y는 사.
y는 사 엑스 그래프 위에 있을 때 뭐 대입하라는 얘기죠, 그죠?
네.
위에 있을 때 양수 a는 이렇게 나왔네, 그죠?
네.
자, 그러면은 또 변곡점 구해야겠죠? 변곡점 구하려면은 또 한 번 미분하면 제곱이니까 이 떨어지고 안에 거 ln 이에이엑스분의 일 그대로 일 차 되겠고, 그 다음에 안에 거 미분해야겠죠?
네. 네.
안에 거 미분하면은 엘엔이니까 이에이엑스분의 일 이렇게 내려가고, 분의 얘 한 번 더 미분해야지.
네.
분수 미분이라 귀찮죠? 자, 그래서 분수 미분이나 귀찮으니까 잘 보세요. 로그야. 요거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이에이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일 제곱.
네.
역수니까. 그럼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오겠죠?
나와.
됐어요?
네.
그럼 제곱이니까 뭐 되겠어?
아.
플러스 되겠죠?
네.
됐어요? 이래놓고 미분하면 조금 더 쉽더라라는 거야. 그래서 미분하면 이 떨어지고 ln 이에이엑스, 그죠?
네.
이렇게 위에 있고, 그 다음에 안에 거 미분하면 이에이엑스 분의 요거 미분하면 이에이, 즉 x분의 일 되겠죠. 그래서 이 ln 이에이엑스 그 다음에 x분의 일 이렇게 곱해진 거.
네.
그럼 두 번 미분하면 뭐 곱미분을 하셔도 되고요. 곱미분을 해도 되고, 얘가 밑에 있으니까 몫의 미분으로 해도 되고.
어, 네.
오케이? 편한 걸로 하세요. 곱미분을 해볼게. 이 앞에 거 미분하면 이에이엑스분의 이에이, x분의 일 그대로. 됐어요? 이 ln 이에이엑스, x분의 일 미분하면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 외우시라 했죠. 오케이?
정리하면 얘는 이에이 없어지지, 그지? x제곱분의 이 이렇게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이 엘엔 이에이엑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어차피 우리가 얘 양수여야 되니까 a도 양수, 양수라고 나왔잖아, 그지? x도 양수여야 돼요. 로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영이 분모가 안 된다는 얘기야. 그럼 영 되는 거는 뭐야? 결국에 위에가 영 되는 거. 그럼 위에 영 되는 거는 이 마이너스 이 엘엔 a, 이에이의 이에이엑스가 영 되는 거. 넘어가면은 이는 이 엘엔 이에이엑스, 그죠? 이로 나누면 일은 엘엔 이에이엑스. 그러면 이거 이니까 이의 일 제곱은 이는 이에이엑스. 됐어요? 따라서 x는 이에이분의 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변곡점은, 변곡점은 이에이분의 이 컴마 원래식에 넣어야죠. 원래식 뭐 요거, 요거라고 할게요. x에다 넣으면은 이에이 약분되는 거 보여요? 그쵸. 이니까 엘엔이 일이죠? 위에 있으니까 넣어야죠. y는 사 곱하기 이에이분의 이. 됐어요? A 곱하면 a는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가 있더라. 오케이? 어, 여기까지가 연습 문제였습니다. 여기까지.